안녕하세요. 귀하다입니다. 2022년 여름 날씨는 기록적인 폭염과 더위가 올 것이라는 예보가 있었죠. 그 이유는 태평양 고기압과 티베트, 하여튼 아직 6월임에도 양양은 후덥지근한 이른 여름 날씨가 계속되고 있네요. 작년 요맘때 작업을 시작해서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작년과 같은 더위를 겪고 있으니까 지난 겨울이 간절히 생각이 납니다.
이거 밖에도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문 앞에 이거 다 쌓여 있는데? 아빠 이거 문 안 열리는 거 아니에요?
안 열려 거기는. 야, 이거 어떡하냐?
아니,
마당에 있는 눈이라도 치워야 돼. 그러니까 빨리 엄마한테 가서 쉬하고 옷을 완전 무장하고 나와.
네.
이런 눈은 초등학교 때 보고 몇십 년 만에 처음이네요. 양양 참 매력적입니다. 우선 양순이와 양양이를 귀하다짐으로 대피시켰습니다. 그리고 군대식 제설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귀하다하우스에는 제설 작업할 일꾼들이 아주 많거든요. 결국 또 저 혼자 하고 있네요. 잡아, 뚜껑 잡아. 귀하다짐 지붕에 눈도 털어냈습니다.
카메라 보고 있어. 지금 잘 찍혔는지 아빠가 테스트하는 거니까 아빠가 그만할 때까지 서 있어. 금방 알려줄 테니까 알겠어?
네. 설마.
눈이 와서 삼형제가 좋은 걸까요? 아빠가 좋은 걸까요?
이 아빠!
<laughs> 이게 뭔 난리야? 양순아, 이게 뭔 난리야? 양순이 양양이도 하얀 눈을 제대로 즐겨봐야겠죠. 야, 얘 봐.
아, 멋있게
눈 덮인 밭에서 꼭 해야 할 행동이 있죠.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이들도 함께 했습니다. 팔 넓게 벌리고 넓게 벌리고.
와, 이게 뭐야? 이런 느낌이야? 와!
어때?
와, 아빠 이런 거 해본 적 있어요?
그럼
와! 이런 느낌이야? 와, 너무 좋아!
2번, 3번.
와! 어휴.
열심히 눈도 치우고 신나게 눈싸움도 하고 나니까 하루가 후딱 가버렸습니다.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맞이해 마을 어르신들께 드릴 작은 선물 세트를 만들면서 몸은 춥지만 마음은 따뜻한 겨울밤을 마무리했습니다. 2022년 6월, 삼형제는 조금 일찍 찾아온 더위 때문에 때이른 물놀이를 즐겼습니다.
이거 해봐야지.
빵 조금씩 먹을래?
에?
빵 도넛 조금씩 먹을래?
네!
신나게 물놀이를 하니까 삼형제가 배가 고픈가 봐요. 양양시장표 도나스로 배를 살짝 채웠습니다.
라면.
야, 물놀이 하다 먹으면 맛있겠다.
아, 물놀이 할 때도 라면이지.
크게, 크게!
아, 물놀이 할 땐 라면인데.
돌아. 아, 이쪽으로 돌으라고. 몸을 돌리라고. 앙, 돌아. 뒤로 돌아. 뒤로 돌아. 크게. 앙. 자, 딸기 따러 가자. 딸기 따러 가자.
딸기 따러 가자.
그리고 봄에 심어놓은 텃밭에 있는 유기농 딸기는 디저트로 맛있게 먹었죠. 일단 제일 큰 걸 찾아봐, 윤우야.
제일 큰 거가 있죠?
나 상추도 까먹고 싶은데.
바로 여기 있어.
자, 아직 따지 말고, 따지 말고.
하하.
여기도 큰 거 있다. 여기 밑에.
우와.
아, 뭐야, 내 건 없어.
그지?
네.
윤우야, 그거 따.
내 거 썩은 거
그렇지.
하하.
됐어. 잠깐 기다려. 아직 먹지 말고 닦아야 되니까. 윤성이 네 거.
제 거 없어요.
나는 상추나 먹어야.
아니야.
제 거 없는데요?
그러면 윤우가 형아들 하나씩 나눠주자.
네.
자, 하나씩 따세요. 큰 걸로.
형아.
아니, 형아가. 응.
형아니 그거 따고 또 큰 거 없을까?
빨간 거만 잡아야지, 윤성아.
예.
그렇지.
여기요?
두 손으로. 그렇지.
이거 진짜 커요.
윤건이도 빨간 것만 잡고.
내 딸기 어때? 진짜 많이 컸지?
똑.
내가 더 큰데?
그렇지. 자, 한번 들어봐.
내가 더 길쭉한데?
자기 딸기.
하하, 내 딸기 진짜 많아.
이야, 진짜 크다.
내가 제일 커. 내가 제일 커. 내가 제일 커.
자, 이제 씻으러 오세요. 자, 한 명씩.
난
와, 진짜 깨끗하다.
계속, 계속. 자, 윤건이부터. 진짜 맛있겠다.
그러면
끝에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laughs> 어때? 야, 아까워. 그 꼭다리 달린 것까지 깨끗하게 다 먹어. 아깝다, 야.
딸기.
자, 윤성이. 아니야, 아니야. 나눠 먹으면 맛없어. 한꺼번에 다 먹어야 돼. 아니, 기다려, 윤우.
되네?
어때, 윤성?
달아요.
맛있어? 윤우! 와, 진짜 크다, 윤우 거. <laughs> 어때, 최윤우? 기가 막혀?
근데 빨리 딸기 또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아빠 엄마 하나씩 먹어보게. 어떻게 겨울 폭설과 여름 물놀이 영상을 보니 조금 시원해지셨나요? 양양 생활을 시작할 당시에는 이런 즐거움을 누릴 것이라 생각조차 못했었죠. 가족 모두 참고 애쓰다 보니 이런 날이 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귀하다 패밀리처럼 무덥고 힘든 여름을 건강하고 즐겁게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귀하다 끝!